그다음에 여기 충청 지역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호남 지역이 아니라 호서 지방이다. 호남 지역은 전라 지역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경상 지역과 전라 지역을 잇는, 연결하는 역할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충청 지역 4번이 답인데요. 자, 요거를 좀 볼게요. 옛날에는 왕이 중심이 됐죠. 왕은 어디에 살아요? 서울에 살고 있죠. 서울에. 근데 이 왕이 전라 지역에 가려면 또는 경상 지역에 가려면 어디를 통과해야 된다? 바로 충청 지역을 통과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충청 지역은요, 항상 교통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래서 중요한 지역이다 라고 해서 교통요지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건 좀 중요해요. 교통요지. 그래서 연결하는 역할을 한다. 4번이 답이 되고요. 그다음에 여기 부산, 울산, 포항 잠시 후에 보이겠지만 여기는 경상 지역이고요. 그다음에 호남 지역은 전라 지역이고요. 북쪽 끝에 위치한 지역은 북한이니까 신경을 안 써도 됩니다. 네. 충청 지역의 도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시죠. 옳지 않은 것. 몇 번인 것 같아요?
3번?
네, 그렇죠. 네.
3번, 3번.
네, 단양에는 그냥 팔경이 있죠. 팔경. 단양 팔경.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이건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다른 거 확실하죠. 대전은 무슨 도시? 과학도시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93 과학 엑스포가 있었고요. 엑스포가 있었고, 그 다음에 사이언스 페스티벌.
네.
그죠? 네, 좋아요. 공주와 부여, 백제의 옛 도읍지, 도읍지가 뭐라고? 캐피탈 시티. 수도죠, 수도. 수도라고 얘기했습니다. 세종특별자치시는 서울과 프렌드. 그래서 행정중심 복합도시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래서 정부기관, 행정기관을 옮겨 놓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네. 오, 이거 나왔네요. 뭐요?
4번.
네, 대전입니다.
네.
자, 여기 부여와 공주는 세트예요. 여기는 백제 수도, 캐피탈 시티, 똑같은 말은 도읍, 도읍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홍성은 충청남도의 도청 소재지인데요. 나중에 또 보도록 합시다.
옳은 것, 맞는 것. 몇 번이요?
3번 네.
아, 네, 네. 그래서 교통의 중심지다. 교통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얘네들은. 어? 자, 남한의 중간 부분 오른쪽. 중간 부분은 맞는데 왼쪽이죠. 왼쪽. 좀 이상한 문제이긴 하지만 서쪽이 맞는데 어쨌든 왼쪽이다. 그다음에 좀 특별한 거는 뭐냐면 요거 설명하려고 그래요. 아, 여기 보면 좀 특별한 도가 하나 있어요. 여기를 잘 보시면 모든 도가 바다가 있어요. 자, 경기도 바다 여기 있죠. 바다. 그죠? 충청남도 바다가 여기 있습니다. 그죠? 전라북도 바다 있고요. 전라남도 바다가 있어요. 그죠? 경상남도 바다가 있고요. 그 다음에 경상북도 바다가 있고 강원도 바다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충청북도, 불쌍한 충청북도는 바다가 없어요. 바다가 없어요. 슬픈 도시다. <laughs> 네. 충청북도는 바다가 없다. 자, 문제를 풀러 갑시다. 충청북도가 바다가 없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충청북도는 유일하게 바다가 접하지 않은 지역이다. 그냥 충청북도는 슬프다. 이렇게 <laughs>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다음에 충청북도는 서쪽으로 강원도, 북쪽으로 경기도를 접하고 있다. 그렇지 않죠. 서쪽이 아니라 동쪽이죠. 동쪽으로. 그래서 이런 것들은 잘 안 나오는데 다른 것들 잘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위치를 좀 잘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국의 남쪽에서 경기도, 충청남도, 충청북도, 전라북도, 전라남도, 경상북도, 경상남도, 강원도 이런 것들을 기억하시면 좋겠어요.